자, 2021학년도 7월 학평 15번 문제고요. 그죠? 느낌이 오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인? 1인 뭐요? 네. 자, 4차 함수 fx죠. 자, 이거의 도함수 f'x니까 얘는 3차겠고 얘는 얼마로 시작한다? 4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요런 친구겠죠. 자, f'x는 0에 서로 다른 세 실근 알파 0, 베타 이렇게 돼 있습니까? 자, 그럼 요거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fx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는데 센터항이 0이라는 거야. 등차 중항 생각하면 알파, 베타랑 서로 반대부호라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렇게 싹 해주고 f'x가 쏙, 쏙, 쏙 이렇게 그려주겠지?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베타, 여기는 0, 알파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뭔 소리예요? 베타죠. 네, 집중하고 있는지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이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서 fx는 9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데, 이게 무슨 말이지? 일단은 보니까 아, 이런 얘기인 것 같아. 요 친구를 가지고 거꾸로 어떻게 해봤더니 이렇게 원함수를 그려봤더니 원함수는 완벽한 W 모양 나온다는 거 알고 있죠? 지금 다시 한번 요 친구가 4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그 친구였고요. 그쵸? 이게 which is f prime x 였죠. 그죠? 그러니까 원래 fx의 식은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감소, 증가, 감소, 증가가 되면서 우리가 완벽하게 똑같은 요런 친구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그 친구를 선생님이 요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자, 그럼 이렇게 그린 다음에 fx는 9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니까 세 개 만날 수 있으니까 여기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y는 9가 여기를 뚜껑을 지난다. 이렇게 해서 9라고 이제 해놓으시면 되겠죠. f 알파는 마이너스 16이래요. 그러면 f 알파라고 하는 건 지금 여기가 알파니까 지금 여기 있죠, 여기. 여기가 현재 마이너스 16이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그냥 선을 이렇게 그어가지고 둘 다 공통으로 접하는 친구가 마이너스 16이다. 자, 그러면 여기랑 여기 차이가 얼마다? 25다라고 하는 거. 슬슬 시동이 걸리죠? 그렇습니까? 자, 그럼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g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럼 gx는 자, f'의 절대값에서 f'을 그냥 뺀 거죠. 자, 그러면 이거는 생각해 봤을 때 f'이 어떠면 양수면, 그죠? 양수면 0이 되고요. 그 다음에 f'이 만약에 음수면 마이너스를 어떻게 돼요? 붙이고 나오겠죠? 그러면 음수면 마이너스 2f'(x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f' 자체가 양수면 gx는 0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f' 자체가 양수면 여기서는 0이 되겠고, 0이 되겠고 음수면 뒤집어서 두 배 이벤트를 해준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0이 되겠고 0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배 이벤트 하겠고. 뭐야 이거? <laughs> 어? 네, 그렇죠. 마음이 아, 그쵸. 됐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이것도 원래 곡선인데, 자, 곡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 네. 끝에 곡선이요? 아, 이거요? 이거 뭐냐면, 자, 이런 얘기예요. 보니까 음수죠. 음수인 부분에서는 두 배 이벤트를 해서 뒤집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해서 뒤집힌 것처럼 얘도 뒤집힌 거예요. 근데 어차피 이쪽은 관심 없죠. 어차피 우리는 요것만 볼 거니까. 지금 현재 핑크색이 누구다? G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뭐 어딘가까지니까 요거 하시면 되겠지. 그러면 이거는 잘 들어보세요. 요만큼의 넓이의 두 배겠지. 그죠? 요만큼의 넓이의 두 배. 자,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계산을 최대한 하지 말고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요만큼의 넓이, 즉 도함수의 2점부터 2점까지의 넓이는 원함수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뭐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낙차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요만큼의 넓이가 요 낙차랑 똑같으니까 얼마라고 하시면 되겠어? 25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얘는 지금 요 친구를 뒤집어서 두 배 이벤트를 한 거니까 뒤집으면 키가 한 배, 두 배 이벤트 하면 키가 두 배가 되니까 면적도 두 배가 되겠죠? 그렇죠? 아, 그게 헷갈리면 그냥 이 앞으로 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는 얼마겠습니까? 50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얘를 무슨 색깔로, 요 색깔로. 그래서 요만큼은 이제 얼마가 되는 거냐면 50이 되는 거라서 그냥 0부터 10까지 이렇게 되면 그냥 믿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찝찝하잖아. 선생님, 10이 이쪽이면 어떻게 해요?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계산을 한번 보여주기는 해야겠죠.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요만큼의 넓이가 여기 낙차라고 했지? 자, 우리가 3차 함수에서 이거 뭐죠? 웅덩이죠, 웅덩이. 자, 공식 시작. 4분의 4 베타 세제곱.
네.
4제곱이죠. 네, 4제곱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럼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니까 우리가 이렇게 한 것이 얼마다? 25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5의 제곱 25니까 루트 5의 4제곱이 25겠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는 루트 5라고 하는 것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되도록이면 우리가 시험 때는 계산을 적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 이렇게 의미적으로 공부를 해놓는 게 좋다는 거예요. 됐습니까?